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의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빌립보서 4장 7절에 나온 말씀인데요. 그 맨 앞에 모든 지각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이 말은 원래 인간의 모든 이성, 모든 지혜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구절은 우리의 모든 이성과 지혜를 훨씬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 복된 선언인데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평강이 나오는 원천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짧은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건 우리가 안간힘을 쓰고 발버둥 쳐도 안 되는 일들을 주님은 매우 간단하고 쉽게 해결하신다고 하는 뜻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지요. 그리스도 안에 충만한 은혜는 우리의 모든 헤아림과 지혜를 훌쩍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이 밤 우리의 모든 지각을 훌쩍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능력은 인간의 모든 지혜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능력은 언제나 사랑과 자비, 그리고 평화에서 더욱 선명히 드러납니다. 주님의 영을 보내주셔서 죄와 죽음과 악의 세력에 사로잡힌 우리를 구하소서. 기도할 때 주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소서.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주님은 이 땅 위에 당신의 평화가 가득하길 원하십니다. 주님의 평화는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습니다. 그 평화가 하늘과 땅, 땅 아래에 넘쳐 모든 죄와 죽음에 맞서고 온갖 세상의 악을 거두어 갈 것입니다. 오 주님, 우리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소서. 당신의 평화가 이곳에 임하여 전쟁과 불신, 분열과 반목, 시기와 질투를 지우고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조화롭게 공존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